적자 예산 철회하고 공공임대 확대하라. 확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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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재 5월 22일 기준으로 전세임대주택 예산의 57%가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43% 정도는 남았습니다. 1조 4천억 원 정도의 예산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미 접수를 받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공급을 하고 나면 올해 편성했던 예산이 이미 100%를 초과하고도 남는다는 것입니다. 이 돈을 우리가 펑펑 쓸 수 있는 돈도 아닙니다. 가구별로 지역별로 상한액이, 지원 상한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달리 얘기하면 이것은 적정 수요를 예측하지 못하고 적정 예산을 편성하지 못한 적자 예산을 편성한 정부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 사용 속도를 고려해서 빨리 수습 대책을 펼치지 못한 정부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을 잠가버리는 이런 폭력적인 대책으로 이 피해 고통을 민중에게 전가하는 말도 안 되는 정책을 지금 현 정부가 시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중단된 전세임대주택 제도를 바로 시행하고 즉각 재개하고 적정 예산 편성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세임대 예산 소진 땡땡땡 이상 기온 등 여러 가지 코로나로 인하여서 기후 변화 그런 걸 인하여서 지금은 건강을 많이 챙겨야 될 텐데 집이 아주 필요한 때입니다. 거기서 쉬고 건강도 챙기고 그런데 모든 것이 지금 천정부지로 물가가 오르고 살기가 어렵고 한 이때 지금 예산을 삭감했다고 합니다. 5조 뭐 7천억인가 그거를 삭감했다고 하는데 또 지금 제 주위에서도 실질적으로 들은 얘기인데 빌라왕인가 뭐 깡통 전세인가 그 제가 아는 분이 지금 저기 뭐 미추홀 주안에 산다고 했는데 통 전화도 안 받고 연락이 없었습니다. 늘 궁금하게 했는데 어저께 듣기는 그의 지인의 지인한테 들었는데 그 전세 그 금을 못 받아가지고 지금 아주 힘든 그런 상황이라고 들었고 또 그래서 이들이 그 주거 집 문제로 인하여 이 젊은이들이 20대 30대 그 젊은이들이 전세금 같은 거 못 받아가지고 생명하고 그것을 바꿨습니다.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고 했는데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기는 이렇게 주거 문제로 많은 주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마스크고 여름이고 여러 가지 어렵고 막 숨이 막히는 이런 세상인데 정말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것은 매입임대, 전세임대 우리가 그것만 바라보고 하는데 정말 나이가 먹고 한 사람은 뭐 이해하기도 어렵고 서류도 복잡하고 또 예산 소진이라고 해서 우리의 갈 탈출구를 꽉 막아놓으면 정말 거기에 꼭 필요하고 그것만 바라고 기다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얼마나 여러 가지 낙심을 하겠습니까? 제발 우리가 갈 길, 그 길 비상 탈출구를 제발 막지 말아주세요. 우리의 꿈과 희망을 싹 자르지, 콘크리트 치지 마세요. 우리의 길을 비켜주세요. 제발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세요. 정말 이 좁고 답답한 이 탈출구를 좀 탈출하고 싶습니다. 집다운 집, 사람다운 삶을 좀 살아보고 싶습니다. 정말 이렇게 왜 있는 일은 많이 있다고 하고 없는 일은 이렇게 밥 먹는 것도 다리 뻗고 자는 것도 늘 걱정을 해야 됩니까? 제가 듣기로는 그럽니다. 이것이 없는 사람 것을 뭐 빼서 있는 사람들 뭐 투표가 많이 나오는데 그런 대로 쏠리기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정말 올바른 정치, 돈에 눈이 어두워서 하는 그런 정치가 아니고 자기 자식이나 자기 지인을 뭐 살리려고 하는 정치가 아니라 정말 국민을 생각하는, 어려운 사람을 생각하는 그런 정치를 해서 어려운 일들이 다 그런 길에서 벗어나고 갈 길을 잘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산을 삭감을 원위치에 복구하라. 전세임대 살게 하라. 공공임대 확충 확대하라. 이상입니다.
전세임대주택은 우리 삶의 비상구, 탈출구와 같다라는 말씀. 그래서 전세임대주택 예산을 중단시키고 정책을 중단시키는 것은 우리의 삶의 콘크리트를 들이붓는 것과 같다라는 말씀이 정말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전세임대주택은 진짜 말 그대로 탈출구와 같습니다. 고시원 쪽방, 더부살이, 노숙 이런 취약거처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와 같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건설이나 매입형으로 공급되는 임대주택은 신청하고도 기약 없이 몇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한계와 같은 이 취약주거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내려주는 동아줄과 같은 역할을 했던 것이 전세임대주택입니다. 그래서 이 주택이 중단된다는 것은 유일하게 그나마 허약하게 있던 동아줄을 걷어올리는 그러한 폭력과도 같은 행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남대문 쪽방촌과 봉다동 쪽방촌에서 쪽방과 연식에서 50여 년 살았습니다. 쪽방에 살면서 이삿짐도 나르고 배달도 하고 닥치는 대로 막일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당뇨병이 심해져 건강이 약화됐고 지금은 기초생계비를 받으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몇십 년을 쪽방에서 살다 처음으로 쪽방촌에 떠날 수 있었던 것은 LH 전세임대 지원을 받으면서 가능했습니다.
2016년경 보증금 7천만 원 아현동 작은 빌라 2층으로 이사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보증금 7천만 원 중에 본인 부담금은 275만 원이었습니다. 본인 부담금이 없으면 이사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쪽방 주민들에게는 전세 임대를 홍보하면서 이사가라고 했지만 당시 수급비가 40 몇만 원으로 200만 원 넘는 보증금을 모으기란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 그림의 떡이라고 했습니다. 아현동에서 계약기간이 끝나고 두 번째로 이사한 집은 호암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이었습니다. 당시는 보증금은 8천만 원까지 지원해 줬지만 본인 부담금은 450만 원으로 올라 있었습니다. 지원해 주는 보증금 금액이 높아지면서 본인 부담금도 높아졌습니다. 이사한 후 1년이 지날 무렵 집주인은 집을 팔았다면 이사를 가라고 했습니다. 근처에서 전세집을 구했지만 집이 없었습니다. 당시 LH 지원했던 전세보증금 9천만 원으로 집을 구할 수 없이 힘들게 힘들게 쪽방촌의 옆에 부엌이 있고 화장실 있는 낡은 건물로 이사했습니다. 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보증금 몇백이 있는 이삿집으로 전세 임대를 지원 없이 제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보증금을 내고 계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전세를 살고 싶은데 집을 구할 수 없으나 월세로 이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LH 전세임대 지원이 없었다면 저는 쪽방촌에서 떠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LH 전세임대 지원은 저와 같은 주거 취약계층에게 꼭 필요한 지원입니다. 그런데 올해가 반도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예산이 바닥이 나서 주거 취약계층 전세 지원 사업이 멈춰 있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세금을 깎아주고 어려운 형편의 사람들은 지원은 예산을 삭감하더니 복지 지원이 중단된 것입니다. 세상이 더 도와주지는 않고 더 죽어라 죽어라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수급비도 삭감한다고 하지 않을까 하고는 생각 듭니다. 가난한 사람들도 안정되게 살아 있을 수 있는 복지가 필요합니다.
그중 주거복지는 가장 먼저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같은 취약계층 있는 사람들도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집이라도 안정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빠른 시일 안에 전세임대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시급히 대책을 세워주시길 촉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주거사다리 걷어차는 전세임대 중단 철회하라! 비권하는 정책 말고 내놔라 공공임대! 공공임대 내놔라! 공공임대 내놔라! 공공임대 투쟁!
안녕하십니까. 탈시설 장애인 연대 노들 자립센터 활동가 이수미입니다. 투쟁! 시설에 있는 장애인들은 탈시설하고 싶어도 집이 없어서 탈시설을 못합니다. 자립주택, 지원주택에 사는 장애인들 분들도 기간이 되면 집을 마련하여 나와야 합니다. 저도 성남에 있는 장애인 시설에 살았는데 시설이 폐쇄될 때 자립을 하고 싶어도 집값이 비싸서 자립을 할 수 없어서 단기 보호센터에 갔을 뿐이 없었습니다. 집이 없어 서러웠고 갈 곳이 없어 서러웠습니다. 지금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자립을 하고 있습니다. 홈리스 쪽방촌에 사는 분들도 집이 없어 어려움을 겪는 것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주거는 삶의 터전이고 주거는 삶의 공간입니다. 작년 공공임대주택 예산 5조 원이 삭감되었는데 또 최근에는 전세임대주택 입주 신청이 중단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예산이 없다고 입주 신청을 중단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주거 취약 계층은 어떻게 살라는 것입니까? 주거가 불안정하게 살아야 합니까? 정부는, 서울시는 사회적 약자 동행을 말만 하고 예산으로 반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울 때일수록 연대하고 힘을 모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투쟁합시다. 같이 삽시다. 투쟁! 전세임대주택 제도 개선 및 공공임대주택 확대를 촉구합니다. 우리 힘을 내서 연대하여 주거협상 쟁취합시다. 투쟁!
내 나라 공공임대 이야기하니까 작년에 농성했던 기억들 다 떠오르시죠? 네, 10월 17일 빈곤철폐의 날 우리가 기자회견을 갖고 그 자리에서 눌러 앉아서 공공임대주택 예산 복원을 요구했었습니다. 아까 발언에도 나왔지만 윤석열 정부에서 처음 편성한 예산에 공공임대주택 예산을 얼마 깎았죠? 전년 대비 5조 7천억 원이나 깎았습니다. 사실 조가 나오면 이게 어떤 어마어마한 돈인가 사실 개념도 안 잡히는데요. 굉장히 큰 돈이라는 건 알 수 있었죠. 그때 깎인 예산 공공임대 다 깎였습니다. 분양 뭐 이런 예산 빼고 공공임대주택 예산은 다 깎았고 그 합한 것이 5조 7천억 원이나 되었는데요. 그중에 하나 전세임대주택, 오늘 이야기하는 전세임대 예산을 보면 정부가 제출한 예산은 3조 5천억 원이었어요. 그래서 69일 동안 농성에서 6,600억 살린 게 결국 전세임대주택 예산을 6,600억 살린 결과가 되었고, 그래서 올해 편성된 전세임대주택 예산은 4조 2천억 원이었습니다. 근데 평년에 편성된 작년, 재작년 이렇게 편성된 전세임대주택 예산은 4조 7천억, 8천억 원이거든요. 6,600억을 싸워서 따냈지만 그래도 6천억 원 정도가 모자라서 이렇게 한 중간에, 연도의 한 해 중간에 예산이 멈춰버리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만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민중들은 임대주택 확보를 위해서 싸웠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사고만 벌려놓은 정부는 역시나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거 취약계층의 주거권 보장을 위해 활동하는 나눔과 미래의 유지혜 활동가입니다. 나눔과 미래는 주거기본법과 서울시 주거기본조례에 의해 설치된 복지기관인 주거복지센터를 운영하면서 주거상담과 취약계층의 주거 문제를 해결하고 수시로 변하는 공적 제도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 반지하에 살던 동료 시민이 폭우로 인해 돌아가셨습니다. 반지하 대책이 거론되었고 반지하 전면 금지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갖고 있는 보증금과 월세로 갈 수 있는 곳이라곤 옥탑방, 고시원과 같은 열악한 주거지였습니다. 실질적인 주거 상향을 이루기 위해선 공공임대주택을 들어가야 했는데 이도 쉽지 않았습니다.
공공임대주택 물량이 너무 적을 뿐더러 외곽에 있다 보니 직장과도 동떨어져 있고 낯선 곳에서의 고립으로 인해 외로움을 견디지 못한다고 합니다. 반지하 주민의 59%가 1인 가구이고 36%가 60대 이상 고령층으로 고립 위험이 있어 지역사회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매입이나 건설임대가 매우 부족한 서울시에선 생활권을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거처를 얻을 수 있는 차선책인 전세임대 제도가 중요한 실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12월 정부는 공공임대주택 예산을 5조 7천억 원이나 삭감했습니다. 공공임대주택 예산 삭감 저지를 위해 주거빈곤 당사자와 시민사회단체가 국회 앞에서 69일간 철야 농성을 진행한 끝에 이중 전세임대주택 예산만이 유일하게 6,630억 원 증액되었습니다. 예산이 부족한 탓에 1년의 반절도 채 지나지 않는 5월에 전세임대기금이 고갈되었습니다. 센터도 최근 전해진 소식에 굉장히 난감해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정부는 주거상향 주거지원 사업을 통해 고시원, 쪽방, 반지하 등 주거가 취약한 분들에 대한 주거 지원을 하겠다고 대대적으로 사업 홍보를 했습니다. 특히 지하 거주 가구의 임대주택을 비롯해 대출을 시행하고 이사 생필품지도 비도 지원하겠다는 것이 골자였습니다. 주거복지센터는 그에 맞춰 사업을 홍보하고 적극 안내하였으나 2개월이 지난 지금 주거취약 전세임대 신청이 중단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시로 신청을 받던 청년 전세임대, 신혼부부 전세임대, 즉시지원 전세임대 등이 모두 멈춰섰습니다. 이유는 주택기금이 소진되어서입니다. 해마다 10월경 예산 소진은 있었습니다만 시작하자마자 소진이라니 모두가 당황했습니다. 센터 실무진들은 현재 해당 내용에 대해 주민들에게 설명과 해명을 하고 사과까지 해야 했습니다. 특히 서울시는 매입임대주택 공급이 매우 적어 8, 90%를 전세임대주택으로 신청하고 있기 때문에 그 타격은 더욱 큽니다. 이 같은 이유로 며칠 내린 비에 지하방엔 물이 새거나 곰팡이가 피고 고시원엔 무더위에 에어컨 바람이 거의 없어 답답해 이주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겠냐는 주민들의 질문에 센터는 쉽사리 대답을 하기 어렵습니다. 올 여름은 비가 장기적으로 많이 내린다고 합니다. 주민들은 한시적이더라도 주거 취약계층 전세임대주택을 비롯한 전세임대를 활용해야 열악한 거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정부는 하루속히 전세임대 제도를 재개하고 더는 중단되는 일이 없도록 적극적으로 정책을 추진해야 합니다. 주거복지 전달체계에서 일하는 분들이 일하는 분들이 즐겁게 일할 수 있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열악한 주거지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가진 취약한 분들의 희망을 더 이상 빼앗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작년 또 8월에 저희가 이 자리에 와서 정부를 강력하게 규탄했던 적이 있는데요. 8월에 폭우 참사가 있었죠. 그래서 관악과 노량진에서 저소득 노동자 가정 그리고 기초생활 수급 장애인 가정이 두 가구가 말 그대로 물에 질식당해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정부가 내놨던 정책이 무엇입니까? 원희룡 장관이 반지하 매입해서 해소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매입하려면 뭘로 하나요? 매입임대주택 예산으로 하지 않습니까? 근데 매입 예산 깎아버렸습니다. 반지하에서 적정주거로 이주해야 될 전세임대주택은 공급 중단을 시켜버렸습니다. 이렇게 앞뒤도 맞지 않는 진정성이 전혀 없는 이런 정책을 시행하는 정부 저희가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2019년 주거 실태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가 전체 가구 중 내 집에 사는 가구의 비율이 58%라고 합니다. 그게 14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다는 기록인데요. 국민 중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58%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세, 보증금이 있는 월세, 아니면 보증금 없는 월세로 사람이 살지 않아야 할 반지하, 고시원, 쪽방 등 다양한 곳을 내가 가진 자산에 맞춰서 또 도는 우주인 같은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 아닌 판잣집에서 비바람을 피하기 시작해 짧은 시간 본격적인 도시성장의 높은 빌딩과 아파트 사이 도시 안의 노동력 산업의 역군들이 주거 취약계층은 판잣집이 아닌 반지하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부자 감세 영향으로 돈이 없어서 공공임대, 특히 대부분 매입임대가 안 되고 주거비 지원도 역대 최소화 증가하고 기존 주택 전세 임대주택 정책을 이렇게 멈춰 세우고 말았습니다. 주거 보장할 수 있는 정책들이 없다는 말입니다. 공공임대주택 정책을 후퇴로 집이 아닌 집을 다시 찾아야 하는 주거 취약계층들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주거 취약계층만의 책임져야 할 문제입니까? 국민의 혈세를 쓸모있게 쓰지 못하는 윤석열 정부의 책임이 있습니다. 무주택자들에게 가혹한 이 나라는 집을 소유하지 않아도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무주택자들의 집 걱정 없는 세상을 위해 공공임대 주택 공급 확대해야 합니다. 심각한 주거 불평등한 이 나라가 이 나라의 국민이 외칩니다. 주거 취약계층 주거복지를 보장하십시오.
6월 3일 무주택자의 날을 앞두고 민주노총 서울본부는 안전한 일자리뿐만 아니라 안전한 삶터를 지키기 위한 주거 불평등한 서울 넘어 서울 서울 주거권 실천단이 앞장서서 함께 싸워 바꿔나가겠습니다. 투쟁!
네, 힘찬 연대 발언 감사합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공공임대 주택의 중요성은 주거 취약계층 장애인뿐만 아니라 노동하는 임노동으로 살고 있는 노동자 모두에게도 정말 중요합니다. 주택보급률 이런 말씀하셨지만 집 아무리 지으면 뭐합니까? 재개발하고 모아주택, 모아타운 이런 거에서 집 아무리 지어봤자 뭐합니까? 그냥 다 남의 집만 많아지는 거 아닌가요? 계속해서 주택보급률은 100%를 상회하고 있지만 자가 소유율은 한 43%, 44% 이 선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민간에 의존한 주택정책은 우리 가난한 노동자 민중에게는 아무런 득이 될 수 없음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저희 기자회견 요구를 담아서 회견문 낭독을 하고 그 이후에 요구서를 대통령실에 전달하려고 합니다. 요구서 받으실 대통령실 관계자께서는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버팀목 전세자금을 지원으로 전환하라는 그 세 가지 요구를 담았습니다. 오늘 제출을 하고 이에 대해서 대통령실에서는 반드시 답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제출해 주십시오. 제출하는 동안 구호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적재예산 사과하고 공공임대 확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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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자복지 기만이다! 공공임대 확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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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권하는 정책 말고 내놔라! 공공임대 내놔라! 공공임대 내놔라! 공공임대 내놔라! 공공임대. 예, 모두 고생하셨습니다.